준비 시작!
Oh, let it go. 소리 담당 찬영.
다시.
소리 담당 찬영.
오프닝 왜 이래? 안녕하세요, 연두입니다.
재밌게 그래도.
있어.
너 1채널 아니지? 2채널이지?
이 채널로 이
2채널이지?
이 채널로 와.
어.
야, 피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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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읍. 쌍피읍 쌍피읍 쌍피읍.
야. 내가 방 깠어.
몇 번, 몇 번, 몇 번.
야, 불방.
방 깠어.
수락, 수락.
22번이구만.
수락시.
오!
어.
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응?
Hi.
아니었어.
냄. <laughs> 프로필?
아, 교주한테 찬양, 교주를 찬양하라.
탕 철컥 탕 철컥 탕 철컥 탕 철컥 탕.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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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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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먼저
말자. 밝히지 말자.
오면 지금 밝히.
오케이.
먼저 들어.
아니, 야, 다 죽은 사람이잖아.
나 왠지 채팅이 안 떠져.
나야.
안
말해. <laughs> 말해.
다 죽었잖아.
다 죽었어.
말해.
어! 얘 영매야! 얘 영매다! <laughs> 100% 영매 확실합니다.
야, 말 안 해.
연두 영매 확
긴 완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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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확실해.
률
여기 그 기사 맞아. 기사 맞아.
기사?
야.
다크 기사?
7.
걔 누군데?
극혐. 선샤인 극혐.
오케이. 물타기 거고. 물타기. 야, 다크 기사 사실 의사였습니다. 독을 의. 독을 의.
선샤인.
션샤인? 그 귀찮.
닉네임 모임?
죽습니다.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laughs> 야?
겸님.
어!
분.
얘 100% 영매다! 띠리리리링 소리 들렸어.
아.
띠리링.
헛! 그렇지!
잠깐만.
아니.
<laughs>
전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네. 상님 초대할게.
키키키키키키.
아, 그만.
아하.
시작!
어? 사냥님은 마피아 아님.
예.
오!
오, 마침 짱인데.
<laughs> 어!
난 성직이었다.
안 돼!
그럴 줄 알았어. 영은.
얘 몇이냐? 3. 어, 뭐야! 꽃다방 조군! 제가 진경.
예, 난 0. 난 0.
저 경.
죽여버리고 싶네.
저 진경. 진심.
난 진 0.
저 죽이면 후회함.
다크기사 좀 그런데. 석양이 진다면서 마피아하고 있어.
마지막에
나. 아니, 0.
확인하면 암. 야, 그게 꽃조군에 꽃다방 조군. 꽃다방 조군. 야, 꽃다방 조군에 꽃다방 조군. 꽃다방 조군. 그렇지. 꽃다방 피하다. 보면 왜냐? 유키 따까
성지. 연두농 집단. 찬성. 야.
이거죠? 조사할 사람? 마피아 아니래. 팔로마, 팔로마.
나 또 튕겼어.
아,
시벌. 뛰벌. 괜찮아. 지금 본 사람 없어.
야.
삭제. 아. 이 삭제를 해야 된대.
<laughs> 근데 죽었네.
야. 야.
삼튕기?
꽃다방 조금 끝까지.
응.
나 들어갈게. 나 클로를 들어갔었어.
선샤인 극혐. 아!
자.
수고. 난 다시 들어감.
선샤인 극혐 마피아 맞았네.
초대.
꽃잖아. 오.
괜찮아, 난 한 명이야, 그 중에. 7명이네. 그래. 나.
어, 그걸 말하냐?
예.
어?
살이
다 말하는 게 어때?
그래.
콜!
나는 군인.
난 마피아.
우리를 지키자. 우리를 지키자.
맞아!
4차.
우리 마피아를 몰아. 일단 선샤인 제가 마피아입니다.
현실 그 다.
지기라.
근데 바로
영. 오줌.
오를
오를 야 봐봐 이 오를 죽여.
오를 나다. 야.
네.
와. 나 또 튕겨.
네.
나 깔아.
이거 어때? 아, 그.
네, 일단 여기까지만 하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